이거 없으면 시원한 맥주도 없다. 캠핑에 최적화된 아이스박스. 사용 후기 공개. 올리빙 도트 캠핑용 아이스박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하드 타입의 아이스박스로 무게는 가벼운 2.3kg이어서 휴대하기 정말 편리해요. 색상은 네이비 계열로 자연 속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죠. 이 아이스박스의 매력은 단열 성능에 있는데요. 내부 공간이 넉넉해서 가족 단위 캠핑이나 짧은 여행에 딱이에요. 얼음을 넣으면 하루 정도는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답니다. 외부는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나고 사용 후에는 전면 배수구를 통해 물 비우기도 간편해요. 또한 실리콘 패킹과 이중 잠금 장치 덕분에 보냉력도 탁월하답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놓치지 않은 이 아이스박스는 캠핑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